사진을 잘 찍어보려 했는데 반짝여서 잘 찍히질 않네요. 이게 프리티켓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트윙클 티켓이에요. 트윙클 티켓은 트윙클 찬스가 열렸을 때 확률적으로 나오는 티켓입니다. 프리티켓과 다른 건 높은 등급의 아이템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프리티켓과 동일해요. 하나하나 설명해 볼게요. 맨 위에 있는 숫자는 티켓이 출력된 날짜와 시각이에요. 이 부분은 프리티켓을 출력할 때 플레이했던 아이돌 이름이에요. 프리티켓은 하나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아이템의 디자인입니다. 아이템 이름입니다. 같은 디자인의 아이템을 코디하면 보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아이템의 종류입니다. 헤어 액세서리, top, bottom, shoes, best shot 5가지 종류가 있어요. 원피스는 top과 bottom이 합쳐진 아이템이에요. Best shot 아이템을 코디하게 되면 best shot station에서 특정 연출이 나와요. 아이템 등급입니다. 등급은 TR, PR, SR, R, N으로 나뉩니다. 등급에 따라 점수가 다릅니다. TR twinkle rare, PR 프리채널 rare, SR super rare, R rare, N normal. 정확하진 않지만 트윙클 찬스가 열리면 TR, PR, SR이 나오고 일반 프리티켓은 SR, R, N 등급이 나옵니다. 아이템의 좋아요 점수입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점수가 높아요. 아이템 타입이에요. Lovely, pop, cool이 있어요. 아이템 타입은 노래를 선택할 때 그 노래에 맞는 타입의 코디를 하면 보너스 좋아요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의상의 브랜드예요. 스위트 허니, 걸스 EL, 프리즘스톤 브랜드가 있어요. 브랜드를 맞춰서 코디를 하면 브랜드 포인트가 오르며 브랜드 랭크가 올라요. 브랜드 랭크가 오르면 브랜드 채널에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랭크에 따라 한정 코디를 받을 수 있어요. 사진을 가렸지만 프리티켓을 스캔하는 QR코드입니다.
안 돼.
프리티켓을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슈즈 안 나오지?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까? 트윙클 코디. 너무 예뻐. 프리티켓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탑. 예뻐.